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유행이 지난 파피플레이타임. 뭐야? 암튼 유행이 지난 파피플레이타임.
내가 앞에 있을 건데.
자,
들어와, 이야기야.
챕터 3가 나온 지 좀 됐죠?
1개월 정도 된 것. 1개월은
1개월 정도는 아닌 것 같은데. 어쨌든
일주일?
챕터 1은 유행이 많이 지났어요.
매우 많이. 아예, 그냥 아예 인기 없다고 보면 된 거 같은데.
저는 영어 몰라요. 저는 영어 모른다고요.
나 마지막은 알아.
A flower, a flower.
천장을 찾으라고. 천장. 야, 파파고.
몰라요.
오늘.
Find the flower.
Find the flower. Flower. 이거 꽃이구나, flower가. 천장이 아니라. 꽃을 찾으래. 꽃을 찾으래, 꽃.
꽃.
어디냐? 꽃. 국가. F키 연타. 야, 진짜 키보드 소리 들려, 이거?
한 풍구 뚫었고. 이번에 빨리 갈 거예요.
자, 아까 영상이 터졌는데. 아, 그래? 아, 내 거. 아, 꼈어요. 살려주세요.
도망쳐. 자, 그래서 8.
아니, 내가 할 거야. 이거 문제네? 아니,
달리기.
내 거 grappling hook은 왜 위로 올라감?
그거 컴퓨터 버그야.
맛있다.
키 잡아가고. 내가 할게요, 이거.
After.
귀찮으니까 내가 할게.
You water.
호이. 노랑색.
You water.
호이.
1시간 뒤.
오, 나도 1시간 뒤에 하려고 했는데.
지워버렸어요. 한평생이 지난 뒤.
자, 이제 빨간색만 하면 됩니다.
9시간이 지난 뒤. 야, 12시야. 언제 해야 된대?
어이.
내가 할 걸. 어이? 그리고 허기워기 보러 튀어.
저기요.
왜요?
이거 grappling hook 올라갔어.
그래가지고 안 되냐?
어.
아, 에바잖아요. 내 거 어디 갔어? 허이. 뭐야, 이거? 내 거 에임이 실화임? 뭐야, 이거? 버그냐?
그래.
튀어. 왜 사라졌음?
아까 있었어?
아까 내가 나갔을 땐 있었는데 사라짐.
이제 여기로 갔겠지?
튀어. 야, 얼굴 보임.
오케이. 이때 달려.
야, 내가 좀 빨리 오니까 얼굴도 보임, 이거.
오.
야, 좀 빨리 오니까 이거 얼굴도 보이긴 한다.
여기서
나도 할 거임.
하나.
나도 한 개 챙긴다.
나는 파랑색.
나는 초록색.
오케이, 초록색 가져갔고.
아, 뭐야, 너는 왜 가지고. 빨강. 빨강 내 거. 야, 왜 안 집어짐, 이거?
오케이, 내 거.
아니, 왜 네가 가져가?
내가 다 가져갔지롱.
응, 나도 가져갔어. 빨간색.
어이요.
야, 살려줘!
응?
아니, 얘가 고무고무해.
야, 이미 빨간색 배달했어.
기다려.
이제 쿠,
뭐야? 야, 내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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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키 연타! F키 연타.
좀 기다리면 돼.
F키 연타, F키 연타.
그래서
이거? 야, 내가 2 할게, 이거. 빨간색 내가 할게. 어?
이거 둘 다 해야 돼.
응, 난 안 할. 아니, 왜 버그 걸린 거야? 에반잖아. 오이!
내가 할게요. 내가 할게. 나는 찍어야 되니까 내가 해야 돼.
아, 꼈어요. 살려주세요.
오케이, 했고.
야, 너 나만 따라오면 돼.
이거 어딘데, 지금?
여기서
아이.
이렇게.
끊어버려. 너 어디감? 아이.
야, 따라와.
오! 무한으로 달려요.
야, 오케이.
무한으로 달려요. 아!
무한으로 즐겨요, 명륜진.
달려라. 무한으로 죽어요.
<laughs>
무한으로 떨어짐.
해주고 점프. 아, 안 보여요. 안 보여.
아, 님 나와보셈.
그러니까 나도 안 보인다고 한다고.
내가 있어? 이거 해라. 한편생이 지난 뒤. 편집해주겠지?
자, 여기서
네, 편집해주겠지?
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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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이.
한편생이 지난 뒤.
안 해줄 거임.
에헤.
오케이, 드디어 됐고. 야, 누가 이거 트롤 해놨나?
나야.
다음부터 이제 출연 안 해줄게요.
니가 도주 때 나 트롤한 건 언제고? 니가 그때 트롤한 건 언제?
다음부터 출연 안 시켜드립니다. 뭐야 이거?
니가 도주에서 트롤할 땐 언제고?
도주에서 트롤. <laughs>
니가 트롤을 두 번 했다고 트롤.
아, 그 도주 때.
니가 두 번이나 했다고 지금. 그때 트롤을 두 번인가 했어.
아, 비켜요. 안 보여.
니가 다른 데로 가던가.
내가 여기 해야 되잖아.
한편생이 지난 뒤.
Bye.
뭐야 너? 야, 같이 가. 죽기 싫어. 뭐냐?
<laughs> Bye.
죽을래?
Bye.
야, 죽을래 진짜?
<laughs>
내 이거까지 하면 너 트롤 한 5번은 했어.
잡아당기기.
네.
잡아당기기 F.
나는 난 이 일을 기억할 것입니다.
크크크크크크.
난 이 일을 기억할 것입니다.
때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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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리기. 그것도
도망쳐! 어? 도망쳐!
도망치면 출연 안 시켜. 아, 그만 그만 그만. 협박 안 할까.
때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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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리기.
어? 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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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다.
돈 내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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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내놔.
아싸, 돈, 아싸. 야.
어! 어, 내 돈, 내 돈, 내 돈, 내 돈, 내 돈!
아, 저기요. 내가 피자빵 사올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돈 좀 주세요. 저 돈이 없어요.
이미 줬어. 빨리 가, 빨리 가.
아싸, 돈 내 거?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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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레이저 총, 레이저 총, 빵!
아싸, 저 인형, 아싸, 그 돈으로 인형 사야지. 이거지.
도망쳐. 자, 형님, 형님, 나와주세요, 형님.
어, 튀어.
오!
저기요, 형님, 제가 그런 거 아닙니다.
형님, 형님!
제가 그런 거 아닙니다.
아니, 형님, 왜 저한테 그러세요?
튀어. 형님, 어기, 여기다, 튀어.
형님, 형님, 쫓아오지 마세요. 우리 안 나빠요.
형님, 제가 그런 거 아닙니다.
어! 도망쳐!
아니, 제가 피자빵 사라고 한 건데. 저기요, 일진님 튀어요.
도망쳐! 야, 우리 같이 한 패가 되는 거야.
일진님 튀어.
허기허기 죽여. 아니, 허기 형님 죽여.
야, 쟤 죽이려면 그냥 야, 쟤 죽이려면 그냥 개발자 가져와.
아니지, 박스 가져와, 박스.
어! 어디 한 거야?
야, 여기 빛나는 거, 빛나는 거, 빛나는 거에.
삥. 문 닫았다. 어떡해? 어떡해?
문 열렸지?
튀어!
이제 꽃을, 여기 꽃 있지?
허기워기는 죽었다.
허기워기는 감옥에 갇혀 살았어요.
야, 다음은 파피플레이타임 챕터 2? 야, 문 열어.
자, 끝입니다.
와, 나도 위인 한 번 더 했다. 또 왜?
자, 오늘은 파피플레이타임 챕터 1을 해봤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안녕하세요. Outro 내 거!
진짜로 출연 안 시켜줄 거임, 수고. 뻥이고요. 그러면 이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 어차피 지금 말했어요.
라바! 숨 안 쉬어.